안녕하세요. 날씨온 김현진입니다. 11월의 마지막 주말을 앞두고 연일 이어졌던 추위의 기세도 누그러졌습니다. 현재 고기압의 중심이 우리나라 남부지방에 위치해 있는데요. 때문에 구름 모습 보셔도 우리나라 전역으로 별다른 구름 없이 맑은 모습입니다. 내일은 이 고기압이 조금씩 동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또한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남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내일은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때문에 이번 주말 비교적 포근할 것으로 예상돼 활동하는 데 별다른 추위는 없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10도, 일요일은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내일 낮 동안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지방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이 지역은 일요일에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작은 우산 휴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지역별 하늘 모습입니다. 내일 아침 내륙지방으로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낮부터는 중부지방은 흐려지겠고 남부지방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지방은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현재 동해안과 경남 해안지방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내일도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화재 예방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오르면서 점차 평년 기온 회복하겠습니다. 먼저 아침 기온은 서울이 3도, 춘천 영하 3도, 대구가 1도, 낮 기온은 서울이 10도, 대전 13도, 대구 15도로 일교차가 큰 곳이 많겠습니다. 일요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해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주의를 하셔야겠고요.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